자, 이번에는 도면지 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중심선이 이렇게 쳐져 있다는 거는 이게 뭐 여기 뭐 기준으로 잡으라는 그런 얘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작물 원점으로 가운데로 잡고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그쵸? 계산해 보면은 얼마나 되는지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사각형 그리기를 그리는데 중심점으로 눌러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팔십, 팔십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는 거를 보셔야지 제 뭐 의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안 하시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십에 오십에 오십, 그 다음에 육십구, 어, 다 칠십오, 칠십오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은 칠십에 칠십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뭐 정각도 스케치로 할 수 있는 것부터 작업을 하겠습니다. 마캠은 주로 정원이 아니라 그러면은 정각도 스케치를 많이 사용을 한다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보면은 십이 떨어져 있고 위로도 십이 떨어져 있어요. 그쵸? 그래서 증분좌표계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Shift 클릭하신 다음에 십, 십을 하시면은 위치에 잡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대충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요. 거기에 대한 지름이 이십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시작이 몇 도다? 이백칠십 도, 끝각도가 몇 도다? 백팔십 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어, 알 십인데요. 그쵸? 여기 십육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 여기서 뭐 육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Shift 클릭하셔가지고 와이 마이너스 육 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알이 십이 들어가시면 되고 백팔십 도에서 영 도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 나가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보면 이십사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선을 작업을 하시는데, 음, Shift 클릭 하시는데 이십사에서 그쵸? 오만큼 빼주면 되죠. 그쵸? 거기서 여기까지 연결하라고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는 또 나갈게요. 여기서 Shift 클릭 해가지고 마이너스 이십사에서 더하기 오 해주면 여기 좌표가 되겠죠? 거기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점 오로 작업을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점 오. 그래서 우선 여기서, 여기서 갈게요. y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구예요. 그쵸? 이렇게 우리가 현장 도면을 하더라도 정수 나오는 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계산식을 많이 쓴다 그랬어요. y 마이너스 삼십, 그죠? 그 다음에 대충 형상을 맞춰 주시고, 그 다음에 R 하셔가지고 삼십 누르시면 될 거고요. 됐죠? 그 다음에 요거 나왔고, 그 다음에 요거 사각형 요 중심점 푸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Shift 클릭 하셔가지고 여기서 y가 이십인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가시면 되고, 너비가 팔, 그쵸? 높이가 이십이 되겠죠. 이십. 이런 모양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사 다시 씨 식 나와 있어요. 뭐 여기도 아까 육이었다는 거네요. 그쵸? 자, 모따기 들어갈게요. 모따기 육이다. 찍어주시고 찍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필렛 들어갈게요. 필렛, 필렛 저기 십짜리가 있죠. 십짜리 해주시면 되고, 적용 꼭 바꾸기 전에 적용. 그 다음에 이쪽에 사짜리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트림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도면에 나온 대로 다 작업이 됐나요? 그죠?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그래서 정각도 스케치, 그 다음에 증분좌표, 그 다음에 이 점 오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최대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